안녕하세요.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클레마티스 멀티블루가 한 송이 폈어요. 그리고 여기는 버들마편초죠. 버들마편초가 이렇게 있고요. 요 밑에 백묘국이 있는데 백묘국 색깔이 달라요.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 이렇게. 얘는 꽃핀 건 아직 못 봤어요. 작년에 심어놨는데 꽃핀 걸 아직 못 봤어요. 여기 동자꽃이 2차 발을 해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동자꽃이 자그마하죠? 키가 자그마해요. 숫잔대는 여전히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키도 엄청 커졌어요. 숫잔대도. 올해는 무늬 가우라만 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피고 있고요. 작년에는 붉은 가우라도 심었었는데 올해는 무늬 바늘꽃만 심었어요. 여기는 파라솔이죠. 이렇게 여기를 걸으면 진짜 꽃길을 걷는 것 같아요. 여기는 리틀 루비죠. 붓들레아. 요 밑에 있는 거는 제가 계란을 말렸다가 갈았어요. 그래서 칼슘을 보충해 주려고 여기다 이렇게 뿌려놨어요.
얘는 무늬 붓들레아요. 산타나라 그랬나? 그랬거든요. 작은 거 두 포트 사다가 이쪽에 하나 심고 저쪽 방에 하나 심었거든요. 근데 얘도 키가 커요. 키가 크고 색감이 이쁘죠. 꽃망울이 엄청 물려 있어요. 얘가. 잎사귀에 무늬가 있다 그래서 무늬 붓들레아라 그러더라고요. 자그마한 거 4,000원짜리 포트 사서 심었는데 이렇게 키가 컸어요. 그 옆에 백일홍이 있어요. 여기는 벌개미취가 이렇게 너무 번져서 얘는 화분에다 심었어요. 번지지 말라고 화분에 심어가지고 땅에다 다시 심었죠. 얘는 붉은 백일홍. 저기 옥잠화가 꽃이 많이 폈어요. 옥잠화가 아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옥잠화 향기가 너무 좋아요. 비가 맞아가지고 지금 그러는데 냄새가 가라앉아서 그런지 향기가 너무 좋아요. 얘가 또 다른 붓들레아. 얘도 무늬 붓들레아예요. 또 얘는 무늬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저쪽하고 또 달라요. 저 밑에 하나가 꽃이 폈고 주짓대 해주다가 부러뜨렸어요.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